자, 우리 지적측량 적부심사 기간 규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박문각 클래스. 자, 우리 지적측량 적부심사는 심사청구인, 심사청구인 세 사람 있죠? 소유자, 이해관계인, 지적측량, 수행자. 자, 그 사람들이 지적측량의 결과가 적절하냐 부적절하냐 심사를 받고 싶다 하면 시도지사를 거쳐서 누구에게? 지방지적위원회에게 적부심사 청구해야 됩니다. 그러면 시도지사를 거친다는 얘기는 심사청구서가 시도지사에게 들어간다는 얘기죠. 그럼 시도지사는 청구서를 받고 삼십 일 이내에 해당 지적측량 어떻게 이루어졌는가, 경위, 왜 다툼이 있는지 여러 가지를 조사해서 삼십 일 이내 지방지적위원회에 넘깁니다. 넘기면 지방지적위원회가 원칙 육십 일 이내 심의 의결하도록 되어 있는데 부득이하면 딱 한 번 의결로 연장할 수 있다. 며칠 이내? 삼십 일 이내. 최장 구십 일 이내 심의 의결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의결이 끝나면 의결서를 만들어서 시도지사에게 보내줘야 되는데 의결서 지체 없이 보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시도지사, 시도지사는 그 의결서를 칠 일 이내, 칠 일 이내 심사청구인 및 이해관계인에게 통지하도록 되어 있죠. 그리고 심사청구인 이해관계인 승복하면 절차는 끝, 승복하지 않으면 재심사청구, 어, 이 통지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우리 적부심사, 어, 처음에 에, 쭉 넘어갈 때 시도지사와 시도지사와 어, 지방지적위원회를 놓고 중간부터 이제 숫자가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시도지사부터 출발합니다. 삼십. 넘어가서 육십, 삼십. 의결서 지체 없이 오면 칠 일 이내. 이게 그대로 절차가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. 다시 시도지사 그리고 지방지적위원회. 시도지사부터 시작한다. 삼십. 위원회에 넘어간다. 육십, 삼십. 의결서 돌아온다. 지체 없이. 그러면 칠 일 이내 통지한다. 자, 이것이 머릿속에 들어있으면 이 기간 규정들이 그대로 재심사 절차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심사청구인 이해관계인이 구십 일 이내 재심사 청구를 합니다. 누구 거쳐? 국장 거쳐. 누구에게? 중앙지적위원회에게 청구하면 국장은 똑같습니다. 며칠 이내? 삼십 일 이내 넘기고 중앙지적위원회도 육십, 삼십 해서 의결하고 의결서 지체 없이 보내주면 국장도 칠 일 이내 통지한다 하는 것이 그대로 한 번 더 반복이 됩니다. 그 규정이 준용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한번 이걸 생각하고 아, 외우려고 하시지 않으면 무엇이 이리 숫자가 많나 라고 힘들어 하시는데 한 번만 외우면 돼요. 삼십 넘어가 육십, 삼십. 의결서 지체 없이 오면 칠 일 이내. 그것만 외우시면 뭐 크게 문제될 게 없죠. 문제될 게 없습니다.
자, 그리고 여기 구십 일 이내에 하는 게 나왔는데 우리 지적법에서 구십 일 이내는 두 번밖에 안 나옵니다. 그죠? 재심사 청구 통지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, 그리고 바다로 된 토지 등록 말소 소관청에 역시 통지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. 이 구십 일 이내는 기산일이 똑같죠? 통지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 그렇게 나오더라. 자, 그러면 요거 문제로 어떻게 나오는지, 자, 이십구 회 나왔던 문제입니다. 자, 삼 번, 사 번 가져왔는데, 시도지사는 지방지적위원회 의결서 지체 없이 오게 되면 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? 칠 일 이내 적부심사 청구 이해관계인에게 의결서 통지. 맞죠? 그리고 사 번, 시도지사로부터 의결서 받은 자가 의, 어, 의결에 불복한다면 재심사 청구할 수 있어요. 그 의결서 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 국장 거쳐 중앙지적위원회 그대로 나오는 거죠. 어, 여기서 누구를 거쳐 누구에게 기본적으로 알고 있잖아요. 어, 우리가 헷갈리는 건 항상 숫자입니다. 숫자를 빨리 머릿속에 두셔야 된다는 거. 일단 삼십 넘어가 육십, 삼십 의결서 지체 없이 오면 칠 일 이내. 자꾸 반복해서 외우시면 되죠. 자, 문제 하나 더. 작년에 나왔던 문제입니다. 자, 옳은 걸 골라라 라고 했는데, 적부심사 청구받은 소관청은 삼십 일 이내에 다툼이 되는 어쩌고저쩌고를 조사해서 지방지적위원회 회부한다. 삼십 일 이내 맞죠? 그리고 이 번, 적부심사 청구를 회부받은 지방지적위원회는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라면 심사 청구 회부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? 육십 일 이내, 육십 일 이내. 그죠? 어, 해서 요게 에, 에, 구십 일로 나왔으니까 일단 틀렸습니다. 일 번은 왜 틀렸어요? 지적측량 적부심사 청구를 받은 했는데 소관청이 나오는 게 아니고 시도지사 나와야죠. 시도지사. 그죠? 음. 자, 삼 번 가봅니다. 지방지적위원회 부득이한 경우 심의기간 의결을 거쳐 딱 한 번 연장할 수 있는데 육십 일이 아니고 삼십 일이죠. 원칙 육십 일 이내 심의 의결해야 되고 딱 한 번 삼십 일 이내 육십, 삼십 이렇게 가는 거더라. 사 번 시도지사는 적부심사 의결서를 받게 되면 칠 일 이내에 심사 청구인 및 이해관계인에게 통지. 요거는 맞죠? 오 번 의결서 받은 자가 의결에 불복하는 경우는 의결서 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, 자, 재심사 청구는 누구를 거쳐요? 국장 거쳐 하고 나오는데, 일단 이 숫자가 정확히 머릿속에 들어와 있지 않는다면 숫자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르면 답을 찾아갈 수가 없죠. 그래서 숫자 자체가 답이 이든 답이 아니든 상관없이 우리가 답을 찾는데 키포인트가 되는 게 바로 숫자더라.